김하성은 십삼 일 엘에이 다저스와의 이천이십이 MLB 포스트 시즌 피에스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엔엘디에스 오전 삼 선승제 원정 이 차전에 일 번 타자 겸 유격수로 선발 출전한다. 올해 피에스 다섯 경기 연속 선발 출전. 일 번 타자로 선발 라인업에 포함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. 뉴욕 메츠와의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 결정전 세 경기와 엔엘디에스 일 차전에는 모두 칠 번 타자로 나섰다. 김하성은 십삼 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엘에이 다저스와의 이천이십이 메이저리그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엔엘디에스 오전 삼 승제 이 차전의 유격수로 일 번 타자로 선발 출전. 삼 회 초 삼 루수 쪽 내야 안타를 날렸다. 디비전 시리즈 일 차전에서 삼 호로 석패했던 샌디에이고는 이날 김하성을 일 번 타자로 모색하며 승리를 모색하고 있다. 디비전 시리즈 일 차전에서 이 루타를 날렸던 김하성은 두 경기 연속 안타, 득점을 기록했다. 김하성은 일 회 초 잘 맞은 타구를 날렸지만 상대 유격수 트레이 터너의 호수비에 걸려 아쉬움을 남겼다. 일, 이로 끌려가던 삼 회 두 번째 타석에서 선두타자로 등장한 김하성은 다저스 선발 클레이튼 커쇼를 상대로 삼 루수 쪽으로 느린 타구를 만들어냈다. 하지만 다저스 삼 루수 맥스 먼시가 공을 흘렸다. 기록원은 정상적으로 수비가 이뤄졌어도 세이프라고 판단해 김하성의 내야 안타로 기록했다. 이후 샌디에이고 타선이 터지면서 김하성은 득점을 일궈냈다. 샌디에이고는 사 삼으로 앞선 육 회 말 수비서 선발 다르비슈유가 선두 윌 스미스에게 내야 안타, 맥스 먼시에게 월 이 루타를 내주고 무사 일, 삼 루에 몰리자 백 마일 강속구 우완 로버트 수아레즈를 마운드에 올렸다. 수아레즈는 첫 타자 저스틴 터너를 삼진으로 잡은 뒤 좌타자 개빈 럭스를 땅볼로 유도, 이 루수 유격수 일 루수로 이어지는 병살타로 제압하며 순식간에 이닝을 마무리했다. 우측으로 수비 시프트를 한 이 루수 제이크 크로넨워스가 유격수 김하성에 토스했고 김하성이 깔끔하게 일 루로 던져 더블 플레이를 완성했다. 칠 회 말 위기에서도 수아레즈가 빛을 발했다. 일 사 후 코디 벨린저의 우중간 안타, 무키 베츠의 중전 이 루타로 이, 삼 루의 위기를 맞았다. 그러나 수아레즈는 트레이 터너를 삼 루수 땅볼, 프레디 프리먼의 고의 사구에 이어 스미스를 우익수 뜬공으로 잡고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다. 샌디에이고에게 승운이 기운 시점이다. 이어 샌디에이고는 팔 회 초 크로네너스가 블레이크 트레이넨을 월 솔로 홈런으로 두들기며 오 삼으로 점수차를 벌리고 승기를 잡았다. 샌디에이고 파드리스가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. 샌디에이고는 십삼 일 이하 한국 시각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이 차전에서 엘에이 다저스를 오 대 삼으로 누르고 일 승 일 패로 시리즈 균형을 이뤘다. 양팀 선발들이 큰 기대를 모은 가운데 다르비슈가 오 이닝 칠 안타 이 볼넷 칠 탈삼진 삼 실점으로 고전했음에도 동료들의 도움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. 다저스 선발 클레이튼 커쇼는 오 이닝 육 안타 삼 실점으로 승패 없이 물러났다. 샌디에이고는 일 회 초 매니 마차도의 솔로포로 선취점을 뽑은 뒤 일, 이로 뒤진 삼 회 초 이 점을 보태 삼 위로 전세를 뒤집었다. 삼 회에는 선두 김하성이 내야 안타로 포문을 열었다. 볼카운트 이 비 투 에스에서 파울을 삼 번 연거푸 걷어낸 뒤 팔 구째 볼에 이어 커쇼의 구 구째 구십일 마일 가운데 낮은 직구를 잡아당긴 것이 삼 루 쪽으로 바운드로 흘렀다. 삼 루수 맥스 먼시가 앞으로 달려나와 잡은 뒤 송구 자세를 취하지 못하고 놓쳐 김하성은 그대로 일 루에 안착했다. 이어 후안 소토의 우전 안타로 이 루까지 진루한 김하성은 마차도가 삼 루수 옆을 뚫고 좌익선상으로 흐르는 안타를 때리자 쏜살같이 삼 루를 돌아 홈을 파고들었다. 샌디에이고는 이어 크로네너스의 적시타로 일 점으로 보태 삼 위로 다시 앞서 나갔다. 다저스는 일 회 말 프리먼, 이 회 말 먼시, 삼 회 트레이 터너가 각각 솔로 홈런을 터뜨려 초반 분위기를 띄웠지만 후반 숱한 찬스를 놓쳤다. 샌디에이고는 삼 삼이던 육 회 초 주릭슨 프로파의 적시타로 사 삼으로 리드를 다시 잡았다. 전날 일 차전에서 다저스는 네 명의 불펜 투수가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며 승리를 이끌었지만 이날은 믿었던 브로스다 그라테롤과 트레이넨이 부진을 보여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. 전날 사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을 올린 김하성은 톱타자로 출전해 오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을 기록하며 승리에 힘을 보탰다. 다저스는 이날 좌완 에이스 클레이튼 커쇼를 선발로 내세웠다. 김하성은 올해 커쇼를 상대로는 오 타수 무안타에 그쳤지만 지난해 유월 이십삼일 다저스와의 경기에서 커쇼를 상대로 솔로 홈런을 때려냈다. 전날 십이일 일 차전에서는 샌디에이고가 삼 호로 패했다. 선발 클레빈저가 삼 회까지 오 점을 허용하며 무너졌다. 샌디에이고 타선은 다저스 선발 유리아스 상대로는 오 이닝 동안 삼 점을 뽑았지만 이후 불펜진을 공략하지 못했다. 칠 번 유격수로 선발 출장했던 김하성은 사 타수 일 안타 이 삼진을 기록했다. 김하성의 다음 상대는 커쇼다.
내셔널리그 사이영상 삼 회, 이천십일 년, 이천십삼 년, 이천십사 년을 수상한 메이저리그 정상급 투수를 만나게 된다. 김하성은 정규 시즌 동안에는 커쇼 상대로 오 타수 무안타에 그쳤다. 삼진은 한 차례 당했다. 하지만 김하성은 빅리그 가을 무대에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. 지난 팔 일 뉴욕 메츠와 와일드카드 시리즈 일 차전에서는 이 루타 포함한 이 안타 일 볼넷으로 삼 출루 활약을 펼쳤다. 메츠와 이 차전에서는 무안타 침묵했지만 십 일 삼 차전에서는 일 타수 무안타였지만 볼넷만 세 개를 고르는 좋은 선구안을 자랑했다. 출루하면 누상을 휘젓는 허슬 플레이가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다. 전날 팀은 비록 패했지만 이 루타를 기록했다. 선구안도 타격감도 나쁘다고 볼 수 없다. 비록 정규 시즌 때에는 안타를 뽑지 못했지만 가을 무대에서 김하성이 커쇼를 괴롭히며 자신의 가치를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된다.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김하성 이십칠, 이 포스트 시즌에서 좋은 활약을 이어갔다. 김하성은 십삼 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엘에이 다저스와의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이 차전에서 일 번 리드오프로 출전해 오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을 기록했다. 샌디에이고는 오 삼으로 승리하며 시리즈 전적 일 승 일 패 균형을 맞췄다. 일 회 선두타자로 나선 김하성은 다저스 선발 투수 클레이튼 커쇼의 삼구 시속 구십일 마일 백사십육 점 오 킬로미터 포심을 때렸지만 유격수 땅볼로 잡혔다. 하지만 샌디에이고는 매니 마차도의 솔로 홈런으로 선취점을 뽑았다. 디저스는 일 회 프레디 프리먼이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곧바로 동점을 만들었다. 이 회에는 맥스 먼시가 솔로 홈런을 쏘아올려 경기를 뒤집었다. 김하성은 이 회 커쇼와 구 구까지 가는 치열한 승부를 벌였고 마지막 구십일 점 칠 마일 백사십칠 점 육 킬로미터 포심을 때려내 내야 안타를 만들었다. 이어서 후안 소토의 안타와 마차도 일 타점 이 루타로 홈까지 쇄도해 동점 득점을 기록하는 데 성공했다. 샌디에이고는 제이크 크로넨워스가 일 타점 진루타를 치면서 다시 삼 위 리드를 잡았다. 다저스도 곧바로 다시 반격에 나섰다. 트레이 터너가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다시 삼 삼 동점을 만들었다. 김하성은 오 회 커쇼의 사구 칠십삼 점 삼 마일 백십팔 점 영 킬로미터 커브에 반응했다. 하지만 타구는 삼 루수 먼시에게 잡혀 삼 루수 땅볼로 아웃됐다. 샌디에이고는 육 회 선두타자 브랜든 드루리가 안타로 출루했다. 윌 마이어스의 타구에는 유격수 트레이 터너의 실책이 나오면서 주자가 모두 살았다.
주릭슨 프로파는 일 사 일, 이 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일 타점 적시타를 때려내며 팀에 다시 리드를 안겼다. 그렇지만 트렌트 그리샴의 스퀴즈 번트가 투수 브루스더 그라테롤의 빼어난 수비에 실패로 돌아갔고 오스틴 놀라의 잘 맞은 타구는 중견수 코디 벨린저의 호수비에 잡히면서 추가 득점을 올리지는 못했다. 위기를 넘긴 다저스는 육 회 반격의 기회를 잡았다. 윌 스미스와 먼시가 연속 안타를 때려내며 무사 일, 삼 루 찬스를 만들었다. 샌디에이고는 선발 투수 다르비슈 유를 대신해 로버트 수아레스를 투입했다. 수아레스는 저스틴 터너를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개빈 럭스에게 병살타를 유도하며 실점 없이 위기를 넘겼다. 김하성은 칠 회 엔시 알몬테와 풀카운트 승부를 했지만 구십육 점 이 마일, 백오십사 점 팔 킬로미터 싱커의 헛스윙 삼진을 당했다. 샌디에이고는 칠 회 이 사 만루 위기를 무사히 막았고 팔 회 크로넨워스의 솔로 홈런이 터지며 오 삼으로 달아났다. 김하성은 팔 회 이 사 만루 마지막 타석에서는 블레이크 트레이넨의 구십오 점 오 마일 싱커를 때렸지만 일루수 뜬공으로 물러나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. 하지만 샌디에이고는 조쉬 헤이더가 팔 회 이 사 일, 이 루에서 등판해 남은 이닝을 모두 책임지며 승리를 지켰다. 샌디에이고는 선발 투수 다르비슈가 오 이닝 칠 피안타, 삼 피 홈런, 이 볼넷 칠 타 삼진 삼 실점으로 고전했다. 하지만 수아레스 이 이닝 무실점, 닉 마르티네스 이 이닝 무실점, 헤이더 일 이닝 무실점로 이어지는 불펜진이 승리를 지켰다. 다저스 타선은 샌디에이고 구 안타 보다 많은 십 안타를 때려냈지만 번번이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.